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최종인입니다. 이제 필기시험이 채 한 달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이 이제 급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영상을 보는 시간조차 좀 아까울 수 있습니다. 발등에 지금 불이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기출문제 공부 방법, 필기 기출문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방법이 맞는지, 아니 효율적인지 비효율적인지 이런 부분이요. 그래서 또 이제 곧 설날입니다. 설날인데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의 경우는 이번 설 연휴 같은 이런 시간이 많이 없죠. 그래서 이런 연휴를 마지막 기회로 잘 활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기출문제 공부 방법, 대표적인 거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 중에서 본인한테 적당한 것, 시간도 고려하고 본인의 공부 효율적인 면을 고려했을 때 적당한 방법을 선택해서 해주시면 좋겠고요. 근데 만약에 지금 기출문제 공부하고 계신데 본인의 방법이 지금 하고 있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러면 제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하더라도 본인이 생각하는 효율적인 방법으로 계속 진행을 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부 잘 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그 방법 버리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본인한테 제일 맞는 방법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아직 기출문제 공부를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 그리고 지금까지 공부 방법이 조금 비효율적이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으로 공부 방법을 변경하거나 혹은 이렇게 시작을 해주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출문제 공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은 제가 예전에 한번 올려드린 영상 중에서 필기 관용도 문제 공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라는 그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 오늘은 딱 공부 방법에 대해서만, 기출문제 공부 방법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방법들 중에서 본인한테 더 적절하다고 생각되는 방법으로 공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일반적으로 많이 하고 계신 방법이지만 다소 시간이 걸리는 그런 문제가 있는 방법인데, 그래서 시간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 때 하셨으면 좋겠다. 그럴 때 권해드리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기출 문제를 혼자 먼저 다 풀어보세요. 맞든 틀리든 기출 문제 혼자 다 풀어보시고 나서 전체 문제를 전체 풀이 영상과 함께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시간적으로는 가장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효과는 가장 좋죠. 왜냐면 먼저 본인의 힘으로 문제를 다 풀어봐요. 그러면 이렇게 한 번 공부가 되는 겁니다. 공부가 되고, 그리고 나서 본인이 푼 문제 영상을, 전체 영상을 모두 다 봅니다. 그러면 두 번 공부하는 효과가 있죠. 뭐 틀린 문제든 맞는 문제든 모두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럼 두 번 보는데 이렇게 하면 일단 공부에서 제일 기본적인 예습 복습 이런 개념의 공부도 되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틀린 문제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영상을 통해서 풀이를, 해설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맞은 방법이 있습니다. 본인이 맞은 방법, 뭐 찍어서 맞거나 대략적으로 뭐 조금 이해했는데 운이 좋아서 맞은 방법, 뭐 이런 문제들도, 그죠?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 풀이가 더 쉬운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이해를 제대로 못했는데 이것을 바로 이해할 수도 있고, 뭐 운으로 맞았던 문제, 그 다음에 나왔을 때 틀릴 수 있는 이런 문제도 확실히 캐치해서 다음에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영상의 풀이가 맞다 이게 아니고, 풀이의 그 영상의 풀이법보다 본인의 방법이 더 쉽다고 생각되면은 또 그 방법으로 계속 공부하셔도 됩니다. 보통 기출문제도 3번 정도 반복해서 공부하시는데 3번 다 이렇게 보실 필요는 없고요. 첫 번째 볼 때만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주시고, 두 번째, 뭐 세 번째는 좀 더 뭐 시간을 단축해서 보실 수도 있죠. 네, 이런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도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계십니다. 이 방법을 더 많이 쓰고 계실 거예요. 뭐냐면 기출문제를 본인 스스로 풀어보신 후에 틀린 문제만, 이해되지 않는 문제만 골라서 영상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당연히 첫 번째 방법은 영상을 다 봐야 되는데 이 문제는 틀린 문제, 이해되지 않는 문제만 영상을 통해 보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굉장히 많이 단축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공부할 때 본인의 풀이 방법보다 좀 더 효율적이거나 잘못 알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습관적으로 딱딱 보고 싶은 부분만 보는데 본인이 맞은 부분에 있어서는 보통 넘어가는, 더 이해가 조금 덜 됐더라도 넘어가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공부를 진행할수록 조금씩 대충 공부를 하는 뭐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향이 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기출문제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활용하는 것, 뭐 지금 공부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시간이 무한대로 주어진 게 아니니까요. 많은 시간을 활용하기 어려운 분들께는 가장 적절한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이 방법으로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문제를 본인이 풀지 않고 처음부터 영상만 따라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 문제가 있는데 영상을 따라서 처음부터 쭉 공부를 해나가는 겁니다. 이 방법은 영상, 문제풀이 영상 위주로 공부하기 때문에 다소 수동적일 수도 있지만 가장 큰 건 뭐냐면 시간이 단축되는 거죠. 시간이 한 번만 쭉 보면은 시간이 단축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는 기출문제 풀이 공부를 많이 하지 못하신 분이라면 이 방법이 또 맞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영상 위주로 너무 공부를 하고 본인이 문제를 풀지 않으면 실제 시험에서도 잘 기억도 나지 않고 잘 풀리지 않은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안 좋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신 후에도 기출 몇 년 정도는, 몇 개년 정도는 본인이 꼭 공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이 밖에도 이런 것도 있죠. 영상을 참고하지 않고 그냥 본인이 이렇게 계속 하면서 혼자 스스로 문제에 대해서 풀고 풀리지 않은 문제, 문제 암기, 문제답 암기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공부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혼자 공부하더라도 문제들이 잘 풀리지 않는, 그러니까 혼자 공부하더라도 문제가 혼자 술술 풀리는 분들 있죠. 공부 잘하시는 분들. 당연히 이런 분들이면 굳이 영상을 보지 않고 이 방법으로 공부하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혼자 해도 잘 풀리면은. 예. 근데 문제는 잘 풀리지 않는데 시간 관계상 영상 보지 않고 문제답만 하시는 분들, 이렇게 되면 뭐 결과적으로 문제답 문제답 이렇게 공부하죠. 그러면 계속 이렇게 공부를 진행하게 되면은 최근처럼 최근에 출제 경향이 약간 이론 개념 위주의 문제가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있었던 CBT 문제에서도 그랬고요. 산업기사 CBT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이론 위주로 이렇게 묻는다면은 문제답 암기 위주로 했을 때 실패할 확률이 많습니다. 또한 필기에서의 공부가 실기까지 영향을 미친다.
필기의 문제 자체가 실기에서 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몇몇 문제는 필기의 문제가 그대로 실기에 나온 적도 있고요. 필기에서 어느 정도 꼼꼼하게 이론적으로 개념을 잡아가느냐가 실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점까지 고려를 해주시면은 제가 이것 문제 답하는 방법은 그렇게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시간이 정말 없다면 어쩔 수는 없겠지만은 제가 권해드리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3개년, 필기 3개년, 그러니까 전기기사 한 번에 합격하기 담카페 가면 최근 3개년의 기출문제 영상 올려져 있으니까요. 만약에 시간이 없다고 하더라도 최근 3개년의 영상만이라도 좀 참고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혼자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는 것보다 그렇게 영상의 힘을 받아서 도움을 받아서 공부하시는 게 낫습니다. 훨씬 낫고요. 결과적으로도 좋습니다. 네. 얼마 남지 않은 시험까지 최고의 방법으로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합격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남은 시간 꼭 힘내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